안녕하세요. 뚜이의 비트코인 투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요즘 비트코인 상황이 하락장에 돌입해가지고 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은 기회의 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15분 봉에서 1시간 봉으로 바꿔서 볼게요. 보시면은 이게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하지만 하락 추세선을 뚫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56,000불, 56,600불이 이제 바닥이라고 보고 있는 입장인 거죠. 그리고 6만 불에서 반등이 나왔고 63,000까지 또 올라갔지만 다시 눌리면서 6만 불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횡보 중인데 저는 60,400불이 깨진다면 57,000불까지 내려갔다가 반등치고 횡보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6만 불을 안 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상승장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자리 있죠? 63,000불을 뚫어줘야 돼요. 쭉 이렇게 횡보하면서 눌림 나오고 뚝 하면은 떡상 떡상 가자! 이렇게 움직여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렇게 쉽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그래도 새벽에 61,500불까지 올라간 다음에 내렸기 때문에 약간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야, 손절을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저라면은 기다려보는 것으로 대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트코인은 잘 올라가고 있고 일봉상 봤을 때 고작 이 정도 떨어진 거예요. 한 67,800불까지 올라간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상승 파동으로 바뀌겠죠. <clears throat> 5월이 정말 중요한 장이네요. 저는 이제 계속 떨어져서 한 53,000불, 52,000불까지 떨어질 거라 보고 있었는데 반등이 나와줘서 5월 초에 반등이 나와줘서 이런 식으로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올라가 주면은 좋지 않을까요? 4시간 봉상. 내일 월요일 아침이 진짜 중요하긴 하네요. 매 순간 중요하지만 지금 주봉상도 음봉인데 이제 도지형 캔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세를 바꾸려면은 최소한 65,000불, 66,000불까지 올라가 준다면 이 캔들이 양봉으로 바뀌면서 한 1, 2주 정도 더 주춤거리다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 번 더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는 이제 꾸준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10만 구독자 그리고 비트코인 시드 1억 달성할 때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도 부탁드릴게요.